저는 배구를 통해 배려를 배웠습니다. 왜냐면 제가 공을 치려고 했는데 친구가 공을 먼저 치려고 와서 저는 배려해서 친구는 기분이 기뻤을 것 같아요.
저는 배구를 통해 협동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협동이란 함께 일하고 짐을 나누어 지는 것입니다. 배구 게임을 할 때 친구들과 협동을 해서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배구를 통해 배려를 배웠습니다. 왜냐하면 한별이가 같은 팀이었는데 그때 제가 서브하고 싶었는데 공을 잡았는데 한별이가 자기도 하고 싶다 해서 공을 주어서 한별이가 서브를 해서 좋았을 것 같아요.
도움이란 친구들이 어려울 때 내가 나서서 알려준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은서 은재가 배구를 어려워했을 때 도와줬습니다. 은서 은재를 다 알려준 뒤 제 기분 너무 뿌듯했습니다. 저는 배구 때문에 도움이 뭔지 깨달아서 제 주변에 운동, 공부 등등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면 도와주겠습니다.
저는 배구를 통해 용기를 배웠습니다. 처음 배구를 할 때 서브 받기가 무서웠는데 선생님이 받는 걸 보고 용기가 생겼어요. 다른 친구가 무서워할 때 여러분이 먼저 앞장서서 용기를 주세요.
저는 배구에 대해 끈기를 배웠습니다. 친구들은 배구를 다 잘하는데 저는 못할 때 더 끈기 있게 배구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이라도 더 잘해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끈기 있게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잘해집니다.
저는 배구를 통해 열정을 배웠습니다. 열정은 우리의 정신이 즐거움과 행복과 영감으로 충만한 상태입니다. 제가 열정했을 때는 제가 처음에 배구를 못하고 공이 무서웠을 때 제가 용기를 내서 공을 계속 쳐냈습니다. 그때부터 배구를 할 때 열정적으로 해서 저번보다 더 잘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열정이 배구를 해보세요. 그러면 연준이, 정우, 재욱이처럼 배구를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배구를 통해 기뻐함을 배웠습니다. 기뻐함이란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는 것이 기뻐함입니다. 제가 배구를 통해 기뻐함이란 미덕을 느꼈을 때는 처음 배구를 할 때 서브가 계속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하다 보니까 서브가 처음으로 됐을 때 그때 기뻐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배구를 계속 하다 보면 언제는 안 되는 것을 성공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기뻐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배구를 통해 배운 것은 도움입니다. 저는 배구를 할 때 친구가 조금 못해가지고 도움을 주었습니다. 근데 친구가 잘하게 돼서 칭찬해보니 저랑 친구가 기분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배구를 통해 배운 미덕은 기지입니다. 기지는 진실을 말하지 않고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잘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기지를 했을 때는 친구가 서브를 잘 못 던져서 제가 다음에는 주먹을 쥐고 공 밑을 때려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배구를 해서 느낀 미덕은 화합입니다. 배구를 해서 화합을 어떻게 배웠냐면 배구는 리베로, 세터, 스파이커 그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화합을 하면서 하는 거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면 배구를 하면서 리베로, 세터, 스파이커 리베로, 세터, 스파이커 그 자리에 한 명이라도 없으면 공이 계속 튀겨나갔습니다. 저는 리베로, 세터, 스파이커가 모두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고 여러분도 배구를 해보세요. 화합을 배울 수 있어요.